우리 직원들도 맨날 나한테 얘기해요.
음.
아, 독해, 독해.
왜요? 아, 독하다고?
어, 육 개월간 어떻게 밀가루를 한 번도 안 먹냐는 어떻게 탄수화물.
그러니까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이 그게 쉽지가 않아요. 우리 회식이 있잖아요. 회식, 회식 안 가고 어떻게 육 개월을.
아니, 더 다 도시락 싸갖고 다녔습니다.
어, 너무 좋은 방법이에요. 회사에 계신 분들이 실천하기에 좋은 방법이 뭐냐.
도시락 싸야 돼. 네.
일단 아침 식사를 하고 저녁 식사를 안 하시든지, 저녁 식사를 하고 아침 식사를 안 하시든지, 이 간헐적 단식 개념을 하면 이게 훨씬 더 효율이 좋고요.
네. 음. 아, 그렇죠.
왜냐하면 우리 몸은 한번 단식을 좀 할수록 효율이 올라가고 인슐린 저항성이 확 좋아지거든요.
음, 음. 맞아. 네.
그렇기 때문에 열여섯 시간 금식까지는 좀 어렵더라도 최소한 열두 시간 금식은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좋고, 그 다음 그 두 끼 중에 한 끼를 도시락을 싸는 게 두 번째로 할 일입니다.
네. 이거 뭐 쉽지 뭐, 열두 시간.
그걸 지금 대표님 너무 잘하신 거예요.
아하. 음.
그래서 점심이 도시락하기 좀 더 낫죠. 왜냐하면 회사 생활하면 저녁에 회식하거나 누구 만나서 먹어야 되는 일이 많으니까 점심을 도시락으로 하시고 같이 도시락 먹을 사람을 한 명 한 명 만드는 게 방법이고요.
음. 아하.
예.